할렐루야, 아멘. 우리 좌우에 계신 분들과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성도님을 사랑하십니다. 성도님을 사랑하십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영생이라고 하는 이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우리는 소설이나 드라마 또 영화를 볼 때 기쁘고 또 행복한 결말로 끝나는 것을 참 좋아합니다. 해피엔딩이죠. 주인공이 죽고 또 애틋한 이 첫사랑이 이루어지지 않거나 또 주인공을 괴롭힌 못된 사람이 벌을 받지 않고 영화가 끝나면 좀 찝찝하다라는 거예요. 괜히 봤네, 뭐 그런 마음도 들잖아요. 그러니까 거의 모든 사람이 해피엔딩을 좋아한다라는 거죠. 자, 그렇다면 우리 인생은 어떻게 끝나게 될까요? 우리 인생이라는 것은 모든 사람은 죽음으로 이 땅에서의 삶을 마감하게 됩니다. 언제, 어디서, 또 어떻게 죽을지 몰라도 사람은 반드시 죽는다라는 거예요. 오는 순서는 있어도 가는 순서는 없다. 없는 것이 바로 뭐냐면 죽음이죠. 우리는 하루하루 살아갈수록 죽음에 더욱 가까워집니다. 죽음을 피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자, 모든 사람이 죽는다라고 한다면 우리 인생의 끝은 어떤 끝입니까? 슬프고 불행한 결말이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인 이 성경, 성경은 사람이 죽는 그 이유와 원인을 우리에게 정확하게 가르쳐 줍니다. 우리는 사람이 나이 들고 병들고 사고로 죽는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요. 그러나 사람이 진짜 죽는 이유는 죄 때문이다라는 거예요. 로마서 육 장 이십삼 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죄의 대가는 죽음이지만. 아멘. 그렇다면 죄는 무엇입니까? 성경은 예수님을 하나님과 구원자로 믿지 않는 것을 죄다라고 가르쳐 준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보통 법을 어기는 것을 죄라고 생각하잖아요. 그것도 죄지만 성경에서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그 죄는 예수님을 믿지 않는 것, 예수님을 하나님과 구원자로 믿지 않는 것이 바로 죄다라는 것을 가르쳐줘요. 요한복음 십육 장 구 절인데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죄에 대하여라 함은 그들이 나를 믿지 아니함이요.
여기에 나가 누굽니까? 예수님을 믿지 않는 것이 바로 죄다라는 것을 가르쳐 주죠. 사람들은 예수님을, 아, 교회 밖에 있는 사람들도 예수님을 세계 <clears throat> 사 대 성인으로는 인정을 합니다. 세계 사 대 성인으로 다들 인정하는, 이거를 어, 부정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예수님은 세계 사 대 성, 성인이다라고 하는 것 인정하지만 예수님을 하나님과 구원자로 믿지는 않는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지 않는 이 죄라고 하는 것은 세상에서 성경에서 말, 성경을 근거로 한다면 그 죄라고 하는 것은 세상에서 가장 큰 죄다라는 거예요. 그 죄라고 하는 것은 살인한 죄보다 더 크다라는 거죠. 살인한 죄보다 더 큰 죄가 어떤 죄라고요? 예수님을 믿지 않는 죄다라는 거죠. 그러니 예수님을 믿지 않는 이 죄인은 멸망이라는 형벌을 받게 된다라는 거예요. 죄로 인해서 멸망이라는 형벌을 받게 되는 거죠. 멸망이 무엇입니까? 멸망이라고 하는 건 사람이 죽는 거예요. 그리고 죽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지옥에 가는 것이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은 그래서 정말 아주 끔찍한 상황에 처해 있는 것이다. 아주 끔찍한 상황에 처해 있는 거죠. 죽으면 그 죄로 인해서 지옥에 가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 죄로 인해 죽고 지옥으로 간다라고 하는 것이 믿기지 않는 분들이 있어요. 아, 그거 믿어지지 않는다. 죽어봐야 알지라고 이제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근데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 놀라운 사실은 뭐냐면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은 이 땅에서, 이 땅에서 지옥과 같은 불행을 수없이 경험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예수님 믿는, 믿지 않는 사람이 이 땅에서 뭘 경험하게 된다고요? 지옥과 같은 불행을 수없이 경험하게 된다라는 거죠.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에게는 인생에 해결되지 않는 세 가지 문제가 강력하게 나타난다라는 거예요. 인생에서 사람에게 있는데 그것을 해결할 수 없는 문제가 있어요. 그것은 뭐냐면 외로움과 허무함과 그리고 두려움과 걱정이다라는 것입니다. 가족과 친구가 있어도 주변에 사람이 있잖아요. 해결되지 않는 외로움이 있다라는 거예요. 성공해서 돈과 권력과 인맥과 명예 또 건강을 다 얻어도 만족이 안 되는 거예요. 만족을 하지 못하고 무엇인가 빈 것 같은 그 공허함이 있다라는 거죠. 인생의 목적을, 목표를 이루었습니다. 그리고 원하는 것을 얻었어요. 그런데 그 기쁨이라고 하는 것은 잠시라는 거예요. 오래 가지 않는다라는 거죠. 그냥 목표를 이룸으로 인해서 그때부터는 그냥 기쁘고 행복해야 될 것 같은데 그 기쁨은 잠시다라는 거예요. 명문대에 입학을 하고 대기업에 다니고 승진을 하고 또 좋은 배우자를 만나 결혼을 하고 자녀를 낳고 차를 사고 집을 사고 또 해외여행을 마음껏 많이 다녀도, 그리고 사람들에게 존경을 받아도 그 기쁨은 오래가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인생을 살다 보면은 허망하고 허무하고 또 허탈하고 허전한 그런 마음이 자주 든다라는 거예요. 또한 이 미래에 대한 뭐가 있냐면 두려움, 두려움과 염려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어떤 것을 두려워합니까? 뭘 염려합니까? 이런 거야. 우리가 경쟁사회에서 뒤처지는 것에 대한 염려, 가진 것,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을 잃게 될, 잃게 될 것에 대한 어떤 두려움이 있잖아요. 사랑하는 사람이 먼저 떠나갈 수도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또 사람들에게 잊혀질 수 있는 것, 또 건강에 대한 염려증이라든지 노후에 대한 걱정이 아주 끊임없이 우리의 삶을 찾아온다라는 거죠. 사람은 외로움, 허무함, 두려움을 벗어나려고 끊임없이 발버둥 치지만 그것은 해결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이 고달픈 현실을 어, 잠시 잊기 위해서 사람들이 술을 하고 담배를 피우고 성에 빠지고 또 오락을 하고 약물에 손을 대고 또 여행과 취미를 갖지만 그때뿐이다라는 거예요. 어때요? 그때뿐이다라는 거죠. 그렇잖아요. 이렇게 술을 마시는 분들을 보면은 술을 하루 저녁에 정말 마음껏 마셨습니다. 그러면 그것으로 만족이 됩니까? 안 그렇잖아요. 술은 마시면 마실수록 늘고 마시면 마실수록 더 찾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냥 한번 어떻게 해요? 마시고 나서 만족되는 것이 아니다라는 거죠. 마치 죽을 병에 걸렸는데 치료제가 아니라 이 진통제를 쓰는 것과 비슷합니다. 인생의 힘듦, 피곤함, 또 버거움은 좀처럼 해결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이와 같은 삶은 이 땅에서 뭘 경험하는 거라고요? 지옥을 경험하는 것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옥이라는 것은 죽어서만 경험하는 게 아니라 이 땅에서 예수님을 믿지 않았을 때 삶이 불행으로 치닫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 삶에 돈이 없어서 불행한 게 아니에요. 배우지 못해서 불행한 것이 아니라 그 인생에 예수님이 없어서, 예수님을 믿지 않기 때문에 어떻게 해요? 우리가 불행한 삶, 그리고 뭐예요? 빈 것 같은 그런 삶을 살게 된다라는 거죠. 이렇게 사람은 죄로 인해 이 땅에서 불행하고 또 죽어서 지옥에 가는 끔찍하고 위험한 상황에 처하게 되었습니다. 성경은 사람이 불행하고 그래서 죽고 지옥에 가는 원인이 죄라는 것을 정확하게 진단해 줬어요. 이건 사람이 할 수 없는 일입니다.
우리에게 있는 이 문제의 원인이 뭐냐? 죄라는 것을 분명하게 가르쳐줬다라는 거예요. 아, 원인이 죄였구나, 가난이 아니었구나라는 것. 내 주변이 사람이 없어서 이렇게 외로움을 느끼는 것이 아니었구나라는 거예요. 그 원인이 뭐라고요? 바로 죄 때문이었다. 예수님을 믿지 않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가르쳐줬어요. 그런데 감사하게도 성경은 진단만 해주는 것, 정확한 바른 진단만 하는 것이 아니라 처방까지도 알려준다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신 예수님을 믿는 것이 바로 죄와 사망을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다라는 거예요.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인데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신다라고 하셨는데요. 세상은 하나님이 창조하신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이 창조하신 사람들. 그런데 그 사람들은 예수님을 믿지 않는 그 죄를 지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 죄인들을 어떻게 하신다고요? 사랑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죄인들을 미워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죄인들을 어떻게 해요? 사랑하신다라는 거예요. 마치 이런 거죠. 부모가 이 말을 안 듣고 속썩이는, 계속 속썩이는 자녀를 어떻게 하는 것 같아요? 끝까지 사랑하는 것과 같다라는 거죠. 하나님은 죄인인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십니다. 우리 옆에 계신 분에게 이렇게 이야기해 보세요. 하나님은 죄인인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십니다. 하나님 죄인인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십니다. 죄인인 우리를 미워하시고 당장 그 죄에 대한 심판을 내리시는 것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우리의 죄를 해결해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셨다라는 거죠. 예수님은 죄인인 우리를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은 우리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셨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우리 대신 죽으실 만큼이나 예수님을 믿지 않는 우리의 죄라고 하는 것은 정말로 크다, 너무나 크다라는 거예요. 자, 우리의 죄 때문에 누가 죽으셨다고요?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죽으실 만큼이나 우리의 죄는 너무나 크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기 위해서, 지워주기 위해서, 깨끗하게 해주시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또한 영원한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죽으신 지 삼 일 만에 죽음을 이기고 부활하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죽음을 죽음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이 바로 누구라는 것입니까? 하나님이에요. 사람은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다시 죽음에서 살아날 수가 없어요.
하나님이신 예수님은 그 죽음을 이기고 다시 살아나셨다. 그래서 예수님이 누구라고 하는, 누구라는 것을 가르쳐 주신 겁니까? 예수님이 바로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또 예수님은 구원자다라는 거죠. 우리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하나님과 구원자로 믿으면 죄사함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복을 얻습니다. 죄사함을 받는 것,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이 가장 큰 복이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드렸잖아요. 오늘 본문에서는 예수님을 믿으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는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믿지 않으면 어떤 일이 일어나는 것입니까? 멸망하는 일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을 믿게 된다라고 한다면 우리가 죄사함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영원히 살게 된다라는 거죠. 영생은 무엇입니까? 영생은 죄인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영원히 사는 것을 말합니다. 죄인도 지옥에서 어떻게 해요? 영원히 산다라는 거예요. 죄인은 어디에서 영원히 산다고요? 지옥에서 영원히 살게 된다라는, 어디서 사느냐가 정말 중요하다라는 거죠. 예수님을 믿으면 우리는 이 sad ending이라고 하는데 해피 엔딩의 반대잖아요. 슬픈 끝이잖아요. 여기에 안녕을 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sad ending에 안녕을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 말은 뭐예요? 예수님, 예수님을 하나님과 구원자로 믿으면 우리 인생의 결말은 해피엔딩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해피엔딩이 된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어도 죽지만 죽어서 지옥에 가는 것이 아니라 천국에 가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을 하나님과 구원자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을 하나님과 구원자로 믿는 거예요. 사람이 죽는 것은 정해져 있습니다. 죽으면 근데 끝이 아니야. 근데 사람들은 죽으면 끝이다라고 이렇게 믿어요. 잘못된 믿음입니다. 하나님은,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은 사람에 대해서도 잘 아시고 세상을 창조하셨기 때문에 세상에 대해서도 너무나 잘 아시잖아요. 그래서 우리에게 죽음 이후에 어떤 일이 펼쳐지는가라고 하는 것을 성경에서 가르쳐 주셨습니다. 죽으면 끝이 아니다. 죽음 후에 뭐가 있다라고 말씀하십니까? 심판이 있다라고 분명하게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재판장으로 계시는 그 법정에서 심판을 받게 된다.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인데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심판하실 때 기준은 한 가지입니다. 예수님을 믿느냐, 예수님을 믿지 않느냐, 그 한 가지예요.
얼마나 착하게 살았는지 또 죄를 얼마나 덜 지었는지에 대한 관심은 전혀 없으세요. 한 가지, 예수님을 믿었는지 예수님을 믿지 않는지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천국을 허락하십니다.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은 지옥에 가게 된다라는 거예요. 죽고 나서 지옥에 가게 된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을 하나님과 구원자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이 땅에서도 천국을 경험할 수가 있습니다. 천국은 죽어서만 경험하는 것이 아니에요. 이 땅에서도 천국을 경험하는데 어떻게 천국을 경험하는 것입니까? 우리 인생의 문제인 외로움과 허무함과 염려가 다 해결되게 된다라는 거예요. 가난해도 병들어도 주변에 사람이 없어도 예수님 이 한 분만으로 만족할 수 있고 기뻐할 수 있고 행복할 수 있고 감사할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게 뭐예요? 이 땅에서 천국을 경험하는 거예요. 우리의 외로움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그 자리가 바로 예수님의 자리, 하나님의 자리였다라는 거예요. 사람들과의 관계는 있습니다. 또 친구들도 많아요. 근데 누구와의 관계가 끊어진 겁니까? 하나님과 예수님과 관계가 끊어졌을 때 아무리 내 주변에 사람이 많아도 황금 인맥을 가졌어도 우리는 외로운 인생으로 전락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 빈자리는 바로 하나님의 자리입니다. 예수님의 자리다라는. 그러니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됐다라고 한다면 그때 우리의 외로움의 문제는 해결된다라는 것입니다. 또 뭐예요? 허무함의 문제도 해결된다라는. 왜 인생이 이렇게 보람이 없지? 의미가 없지? 라고 다가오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사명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갈 때 보람이 있다, 의미 있다, 기쁘다, 감사하다라고 하는 말이 입에서 수시로 나오게 된다라는 거예요. 우리 삶에는 염려가 사라지게 됩니다. 왜 그렇습니까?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우리가 우리의 아버지가 되어주시고 우리의 삶을 함께 하시며 늘 함께 하시면서 우리의 삶을 책임져 주신다라고 한다면, 인도해 주시고 공급해 주시고 또 보호해 주신다라고 한다면 우리는 그 하나님 아버지 덕분에 뭐 하지 않을 수 있습니까? 염려하지 않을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 땅에서도 뭘 경험하는 것입니까? 천국을 경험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을 믿지 않으면 멸망하게 됩니다. 이 땅에서도 불행하고 또 죽고 지옥에 갑니다. 예수님을 하나님과 구원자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시간 예수님을 믿기를 원하시는 분은 우리 기도문을 한번 같이 읽어보면 좋겠습니다. 한번 기도문 띄워주세요.
우리 같이 한번 우리 기도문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저는 죄인입니다. 저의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하나님과 구원자로 믿습니다. 예수님, 저의 마음속에 들어오셔서 주인이 되어 주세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제가 한 번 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어, 예수님께서 우리의 구원자 하나님 되신다라고 하는 복음을 듣게 하시고 예수님을 믿을 수 있도록 도와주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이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이 땅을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이 땅에서도 천국을 경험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아버지가 되어 주심으로 영원히 책임져 주심으로 하나님으로 든든해하고 하나님으로 평안하고 하나님으로 기뻐하고 감사하는 삶이 끊이지 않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무엇보다 이제 예수님을 믿게 되었으니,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니 이제 하나님과 예수님을 아는 지식에서 믿음에서 자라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